우리 현수 얘기 좀 한번 들어볼까? 현수는 무슨 art in recycling 했을까? I have a very special bag. 나는 가지고 있대. 뭐를 가진다? 매우 a very special bag. 매우 특별한 가방을. 어떤 가방이야? which 끊고, 그치? 가지고 있는 건 지금 맞지? 네. 그죠? Which my mom made 뒤에 목적 빠졌죠? Alright? 근데 만든 건 언제겠어요? 지금이야? 이전이야? 이전. 그치? 나의 엄마가 만들었던, 그치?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이때 which는 당연히 뭐가 될 수 있고요? that으로 바꿀 수 있고요. 명주동이라는 기준에서 which와 that은 전체 생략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대체 만약에 이렇게 생략이 됐다고 치자! 그럽시다. 좋아요. 그럼 bag과 my mom의 관계가 가방, 엄마 연결이 안 되지? 그러니까 다시 that을 살릴 수 있다는 거야. 복문의 삼형식 구조 잡으시면 되고요. 자, last sports day, I brought home a used clothes banner. 그치? From the school. 체육대회 운동회 날이구나. And my mom made it into this beautiful bag 할 때요. 그치? last는 마지막이 아니라 지난 형용사, 지난 운동회 날에 부사구 I brought 가져왔어요. home은 부사로 보세요. 부사. 대체 목적 아닙니다. 집을 가져온 거 아니야? 맞지? 집에 가져온 거야. 뭘 가져온 거야? A used clothes banner까지요. 대체 이미 사용한 거야? 사용된 거야? 사용된. 대체 천 현수막을, 대체 천 없어도 돼. cloth 대체 그냥 사용된 현수막을 가져왔다는 얘기지. 그치? 뭐 2학년 3반 이겨라 막 이런 있다 거지. From the school 학교에서 and 그리고 나의 엄마가 made 만들었대. 그치? 뭘 만들었는데? 그것을. 이때 그것은 a used cloth 대체 배너를 뜻하고 into this beautiful bag 됐죠? 이 this는 지시 형용사 아름다운 가방으로 만들었어. 문장 구조는요. 네, and가 들어와 있죠. 등위 접속사. 서술어 1, 서술어 2. 이래서 중문. It is strong enough to carry bags and notebooks, and its color goes well with가 서술어입니다. Go well with my school uniform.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우리 and라는 기준에서 일단은 중문이라는 건 알겠지? 네. 그럼 일단 중문을 혼합문으로 바꾸던, 대체 단문 단문으로 한번 고쳐볼까? 그럼 이렇게 끊으면 되고, 대체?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에 대한 문장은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 당연히 beautiful my bag. bag이겠죠? A bag. 엄마가 만든 bag은 is strong. 강하대.
단단하되 견고하되 충분히 뭐 할 정도로, 대체 books and notebooks 하면 책들과 노트들을 대체 담을 정도로. 이해하시겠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정도를 건 거예요. 대체 정도니까 끝말을 정도로 에게서로 히면도 대체 and 그리고 its가 소유격이야. 맞지? 그것의 apostrophe s 쓰면 안 돼. 그것의 그게 소유격이야. 색은요, 그것의 가방의 색은 go well with가 잘 어울린다. 뭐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 잘이 well, go with가 어울리다야. Fit my school uniform, 나의 체육복과. 됐습니까? 네. 그러면 위에 있는 이 문장만 우리가 복문으로 고치면 it is so strong 대체 that it can carry books and notebooks 잡으면 되겠지, 그치? 이해하시겠죠? 문장 구조. What is better? 이건 기억해야지. 필기 들어가자. What is better? 그치? 좋은데 더 좋아. 금상첨화로. 그럼 이거 하나 더 써야 돼. What? What이야? What is worse? 나쁜데 더 나빠. 연결사야? 설상, 가상으로. What is more? What is more? 그치? 이거는 게다가 뿐만 아니라 금상첨화로 what is better 꼭 기억하세요. What's better? 그치? It is very it은 가방은 is very unique, 매우 독특하다. 그러니까 리폼하면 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Because there is no야, there, here 전치사구 is no까지 연결하면 없기 때문에 뭐가 없어요? 다른 가방이죠. 그쵸? 다른 가방이 없기 때문에 like it bag이 주어네. 그치? Like it 그것과 같은. 이때 like는 전치사지. 그치? In the world 세상에 해서요. 그치? What's better는 아까 what's better는 그냥 연결사로 잡으면 돼. What's better? Because에 걸려있는 복문입니다. 그쵸? 복문에 is unique 하니까 이 형식 구조를 잡으시면 됩니다. 지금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형용사가 unique. 이거 잊지 마세요. 그치? 자, 이번에는 우리 규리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멈출까요?